안녕하세요. 오늘 안녕하슈. <laughs> 오늘 신참 떡볶이 너무 배고파서 사촌동생이랑 우리 같이 공부하자고 내기하다가 그러면 자기 목표에 맞게 다 했으면 우리 떡볶이 서로 사 먹자라고 하다가 네, 그래서 떡볶이를 샀어요. 지금 바로 따끈따끈하게 샀거든요. 집 앞에 있어서 우와, 헐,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. 따라라 떡볶이 따라라 걸로 쿡. 헐, 대박. 헐, 한 번이야. 이렇게 해서 저는 사실 매운 걸 별로 잘 못 먹어서 우유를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마요네즈랑 케찹 여기다가 담아서 먹어볼 거예요. 이거 3,000원이고 순한 맛입니다. 일단 그냥 떡이 제일 진짜 쫄깃쫄깃해요. 밀떡 같네요. 저 이거 참 먹어봐요. 신참 떡볶이. 고추장 떡볶이도 있었는데 이건 6,500원이에요. 근데 제가 마음이 급해서 그냥 3,000원짜리 샀는데 2,500원짜리 먹는 게 제 양에는 딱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입이 좀 짧거든요. 이거 하다가 옆에 조명에 젓가락 묻어가지고 새로 뜯을 거예요. 양배추랑 오뎅도 있고 잘 안 보이죠? 괜찮네요. 원래 돈 아까워서 그냥 집에서 해먹거든요. 근데 더우니까 요리하는 것도 힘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거의 5분 안에 다 만들어서 아줌마 아저씨가 하시는데 주셨어요. 마요네즈 찍어서 먹어보기. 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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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요네즈 떡볶이.
맛있어. 제가 뜨거운 걸 못 먹어서 조금 이렇게 식혀서 내놔야 돼요. 짜잔. 아, 대박 맛있어. 대박 맛있네. 왜 사람들이 이거 먹는지 알 것 같아. 으뜨거라. 왜 사람들이 신참떡볶이를 먹는지 알 것 같아.